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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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laughs> 안녕. 안녕. 지금 오늘 근데 역대급으로 우리가 왔던 날 중에 해가 쨍쨍해. 그래가지고 더 더운 느낌.
오. Hey, sexy girl. 오, 좋아, 좋아, 좋아.
수양 난이도가
아니, 바다가 나 이렇게 에메랄드색은 진짜 강원도에서도 본 적이 없어.
아, 예쁘다.
이 비키니 입은 언니아들도 좀 있고, 여기에 약간 위통을 벗고 계시는 남성분들도 계시고, 산과 바다가 약간 어우러져가지고.
아, 좋아돼, 좋아돼.
와. 이쪽은 수영장인데 여기는 대형 수영장이 총 세 개가 있어요. 일단 우리 밥을 못 먹어가지고 일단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Hello.
아,
Okay ค่ะ Thank you Madam, you look so pretty.
Thank
아, 코리아.
Where, where, where you from?
Korean.
Korea. 예뻐.
아,
아,
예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이뻐.
이뻐요.
예뻐.
그만하세요, 그만.
아, thank you.
와.
시원해 보이지? 봐봐. 아, 저는 맥주 맛있어 보이긴 하네.
이거는 푸켓의 타이거 비어입니다.
맥주입니다.
아, 오케이, 간발.
간바, 아?
일본 아니야?
ชนแก้ว
와, 너무 예쁘다.
와,
와, thank you very much. 야, 완전 먹음직스러워.
먹어. 자, 이거 빨리 찍어줘, 그러면.
너 표정이 안 좋아. 웃어야지. 더 웃어. 아, 됐어. 된 것 같아.
됐어? 아직 웃는 게 어색해. 왜냐면 이 스마일 라인이 나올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해야 된대. 오케이! 한번 해보자고.
어라! 폭탄 어디 갔지?
뭘 웃어, 이씨.
아! 와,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선비야?
이거 놓고 누른 다음에
아, 너 어찌? 에이, 너 입에 안 들어. 네 입에 택도 없어. 턱도 없어, 너.
냠냠냠. 아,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아, 너 맥주?
뭐가 묻었다고? 거짓말하지 마. 이 보라색 양파는 너가 먹어. 예쁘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결국에 결혼을 못하면 그냥 이렇게 계속 살면 안 돼?
어. 응.
나랑?
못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자.
대신에 한 달에 두 번 이상 여행.
돈 없으면 어떡해?
방세에 팔아야 돼.
아, 근데 우리 팔리나?
아니면 이거 감자튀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완전 바삭하고 좋아가지고 아, 완전 최저가에 공급을 해요.
와, 와, 진짜 어디선 감자예요, 이건?
아, 이거 가, 강원도예요. 네, 강원도에서 직접 이 태국까지 가지고 오느라고 진짜 배 타고 사람 몇 명 죽기도 하고.
우와! 음!
완전 시원해 보이고.
어디로 갈까? 근데 여기는 애기들이 노는 데라서 오히려 우리가 놀기 안전할 수도 있어.
우와.
오, 야, 잘 친다.
야, 아!
아, 너무 높아. 머리에 있어.
<laughs> 애기가 훈수한다. 애기가 훈수하잖아.
어!
오, good, good.
아니, 저게 뭐야?
온 세상에 울리는 맑고 고운 소리,
아! <laughs>
맑은 소리, 고운 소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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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그만큼밖에 안 된다고?
왜? 원래 이 정도야. 어!
그래, 무섭잖아.
좆됐다, 못 간다.
그래, 못 간다니까. 아니, 여기 말고 다른 데도 맥주 주는 데 많은데 뭐. 그걸로 갈 수 있겠어, 저기까지?
당연하지.
그럼 가봐.
어, 야, 나 왜?
그래.
아니, 안 가도 돼. 아니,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가자며.
안 가고.
가.
그럼 나 간다, 출발한다. 얘들아, 나, 얘들아, 잠깐만. 어우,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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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나 새끼 발톱으로 지금 걷고 있는데, 이제 새끼 발톱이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얘들아, 조금만 천천히 기다려. 아니, 얘들아, 낭만이라는 건 이런 거야. 개씨. 기다려, 얘들아, 금방 가고 있어. 얘들아, 금방 가고 있어. 아. 와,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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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씨, 씨, 씨. 야, 보리야, 괜찮지? 뭐 즐겁지? 재밌지? 재밌지? 완전, 완전 태국 스타일. <laughs> 아, hi.
Hi, how are you?
아, how are you? 아.
<laughs> You right? Don't drown.
살려줘, 맨. 아, 생, 뭐야, 이거. 아니, 여기에서 이렇게 걸어서 나왔으면 완전 일 초 컷이네.
유튜브가 열심히 찍으셨잖아.
아니, 유튜브 각이 아니라 난 진짜 죽을 뻔했어. 오면서 물 얼마나 먹었는지 알아? 앞에서 조금 찰랑거리면 입으로 물 다 들어와.
Thank you. 아니, 자꾸 침을 좀 딱이.
야, 우리 이거 가지고 저기 가서 먹을까? 나 지금 먹으려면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빨대 꺾여가지고.
불편해?
어,
이렇게 내려서 먹으면 되잖아.
그러네.
<laughs> 납작한 멍청한 년. 여기 아까 물이 여기까지 왔었는데 물이 다 빠져버렸네. 그래서 지금 저기 가서 뭐 줍나 봐. 우와, 야, 대박이야. 바다 보면서 그네 타는 거야 이거. 자, 간다.
어?
하나, 둘, 셋.
됐어?
아, 됐어 됐어. 아유 아유.
어떻게 찍어?
실루엣만 나와도 되는 거 알지?
음, 시작!
어.
됐어!
제대로 찍은 거 맞아? 아니, 아, 그네만 타는 것만 찍으면 이 풍경에다 대고 왜 그네를 타?
또 맘에 안 들어, 자기야? 알았어. 알았어, 다시 찍어볼게.
어, 어. 풍경이 나오게, 예쁘게 나오게, 어?
풍경, 알았, 알았어, 알았어.
이런 식으로.
알았어.
그렇지.
어,
바다도 나오고, 나도 나오고, 그네도 나오고.
어. 아, 이거 아니라고.
아, 이거로 찍히고 얼굴 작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또 뭐 날씬해 보이게.
어, 알았어.
똑바로 찍어.
알았어.
찍었어?
아, 찍었어.
잠깐 볼게.
어, 확인하고 하네.
응. 됐어, 안 찍어!
이래도 지랄 저래도 씨발 에라. 아!
맞아.
아니야.
아니요.
아, 근데 여긴 약간 밥 먹는 쪽보다
이거 딱 봐도 술집 겁나 많을 것 같은, 그치? 그런 느낌이다.
어, 맞아.
그러면은 길 걷다가 길거리에 있는 가게 같은 데는 들어갈 거야?
어, 근데 맛있는데. 여긴데?
여기야? 인정파.
우리 다양한 거를 네 개 시켜서 먹어보자. 어때?
아, 배고파, 배고파.
코쿤카. 우와, 우와, 이거 봐요. 케이스야, 케이스.
어, 뭐야 이게? 우와, 신기하다.
맥주 케이스. 짠!
짠!
안녕.
오, 진짜 연유가 나오네? 야, 냄새가 달달한 냄새가 난다.
밥이랑 그런가 봐.
와, 코코넛 맛 나는 연유. 맛있어. 졸라 맛있는데? 볶음밥. <laughs> 내가 배고파서 시킨 볶음밥.
우와, 진짜 많아.
<laughs> 내가 볶음밥이랑 망고밥 한번 먼저 먹어볼까요, 여러분?
야, 너 밥에다가 이거를 뿌리라고?
연유를
그다음에 망고를 올려 먹으라고?
먹어보겠습니다.
앙, 아, 연유에 빠뜨렸어. 되게 그냥 단단이야, 단단.
단단해, 밥이 쫄깃쫄깃. 나는, 난 생각해보니까 난 콘프로스트 이런 거 생각나서 말한 거야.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쁘지 않아.
어.
뭔가 신기해.
되게 진짜 한 번도 먹어보지 않은 맛이야.
아, 맛있는데?
아, 네, 중독성 있어. 이 밥이 진짜 완전 찰밥처럼 되어 있는데 약밥 같은.
나 마, 밥이 마음에 들어, 난. 약밥 같은 거.
응, 응. 여기에 seafood 먹고 맛있다.
맛있다?
응.
아유,
그러니까 아까 하얀색 옷 안 입는다고 그랬잖아.
내가 집에 가서 지워줄게, 자기야. 괜찮아.
짜증나. 안 먹어. 갈 거야 지금. 그거 하지 말라 그랬지?
어, 왜 자꾸 아까부터 그 지랄 하는 거야?
뒤지고 싶나? 꺼져.
자, 이제 가방을 메고 나와 같이 다
나 오늘 떠날 거야. 나를 찾지 말아도 저 뜨거운 태양을 만나러 갈 거야. 춤추고 노래 부르는 여행이 시작된 거야. 비에스타 come on come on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아, 아파트 아파트 그거밖에 모르겠어. 다음 가수 알아?
뭐, 뭐.
네가 아까 아파트 부르라 그래가지고 아 아파트 아파트 이거 한 번 한 다음에 별빛이 흐르는 이걸로 넘어갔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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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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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언제나.